안녕하세요. 박달봉입니다. 오늘은 그냥 거의 뭐 한 종목 매수했다 생각하면 되고요. 오늘은 하루 종일 한 종목에 물려 있어 가지고 겨우 탈출하는 바람에 3117원 벌었습니다. 오늘 제 매매한 거 보시기 전에 한번 시장 조사한 거 볼게요. 오늘의 시장 분위기 항상 주간자입니다. 양해 부탁드릴게요. 오늘은 하루 종일 물려 있어서 시장을 잘 못 봐서 제가 좀 틀릴 수 있거든요. 일단 오전에 이재명 관련주가 좀 핫한 것 같아요. 형지 INC 상한가 가고 형지 글로벌, 형지 엘리트 등이 움직였고, 그 다음에 이제 알래스카죠. 강간가스관. 얘네들이 이제 뭐 하이스틸, 대동스틸, 한국주철관, 넥스트 휴스틸, 동양철관 등등이 막 움직였고, 그리고 갑자기 STO 토큰주죠. 반짝 떴습니다. 갤럭시 SM이 갑자기 나왔고요. 그리고 오늘 거의 로봇이 주도한 것 같아요. 한국 PIM이 갑자기 상한가를 갖고 RS 오토메이션, TXR 로보틱스, 휴리노브, 로보로보 등등이 움직였고요. 그리고 이제 뭐 교육주의 팩트가 좀 잘 움직였고, 이제 음식료의 미트박스, 아마 이거 뭐 소고기 관세 그것 때문에 움직인 것 같은데 얘도 오후에 정말 잘 움직였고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본 종목은 딱 요 정도가 끝이고요. 제가 오늘 매매한 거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제가 매매한 건 ABL 바이오입니다. 하루 종일 물려 있어서 이렇게 매매를 끝냈는데요. 이거 일봉 보시면 어차피 제가 한 일주일 정도 따라다녔거든요. 그래서 오늘 장 초반에 어제도 이렇게 잘 오르고 오후에 살짝 눌러주고 오늘 오전에 이렇게 갭으로 시작해서 거래대금도 터지고 이래서, 야, 이거 한번 오르면 잘 안 내려오니까 눌림에 좀 잡아야겠다 생각에 제가 여기 딱 갑자기 음봉 크게 빠지고 여기 떨어질 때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에 주워 담더라고요. 이때 마이너스 5만 주에서 한 플러스 5만 주로 주워 담길래 저도 여기서 이제 따라 들어갔고요. 사자 말자 바로 1% 좀 넘는 수익을 줬는데, 저는 오늘 여기 시가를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 고점은 가지 않겠나 싶어서 좀 비중 태워야겠다 생각에 떨어질 때마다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수익 줬거든요. 그래서 수익을 좀 많이 주긴 했는데 좀 비중이 좀 아쉬워서 좀 버티다가 떨어지면 더 잡아야겠다 생각에 이거 떨어질 때 이렇게 잡았습니다. 어차피 제가 세 타점의 한 묶음이라서 일단은 뭐 전날 여기 잘 지지했기 때문에 뭐 여기까지는 빠지지 않겠지. 여기 잘 지지한 자국도 있으니까 요 밑에까지 빠지지 않겠지 했는데 여기서 갑자기 음봉이 크게 하나 더 떨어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잠시 제가 생각한 저점은 여기였는데 거의 근처 어제 횡보했던 라인까지 내려왔길래 여기서는 좀 위험하다.
여기서는 안 되겠다. 갑자기 프로그램이 이제 마이너스 5만 주에서 플러스 5만 주까지 주었는데 계속 던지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서 잠시 멈췄고요. 그리고 어디까지 떨어지나 행보 하나 좀 지켜보다가 다행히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말아 올려주길래 아, 여기가 저점인가 보다 싶어서 여기 떨어질 때 한 번 더 주었고, 다행히 여기서 이제 좀 반등을 해주길래 이거 이제 보시면 이제 제가 생각보다 저는 바로 이렇게 횡보하거나 좀 돌려줄 거라 생각했는데 여기 대응 삼아 들어간 거였기 때문에 비중이 좀 되니까 여기 반등 줄 때 이렇게 비중을 좀 덜어냈고요. 이때 이미 한 마이너스 한 3만 얼마를 던졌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마이너스 10만 원 넘었었는데 한 10몇만 원까지 떨어졌는데 여기서 이제 반등 줄 때 한 마이너스 3만 원 정도 이렇게 비중 덜어내니까 마이너스 3만 몇천 원 되더라고요. 그리고 나머지 비중은 너무 이제 아까워가지고 좀 들고 있는데 계속 이렇게 횡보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뭐 익절 구간 한번 줬고, 근데 여기 익절 구간이 뭐 1,000원 돈이라서 좀 던지기 싫고 여기 이제 저점은 나왔고 해서 좀 더 지켜보자는 마음에 지켜보는데 여기서 계속 횡보를 하는데 보통 여기서 좀 주우면 되는데 제가 줍지 못한 거는 프로그램이 여기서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5만 주로 갔다가 지금 여기서 이제 마이너스 5만 주, 5만 주를 던지면서 여기서 이제 보유 수량이 없더라고요. 이제 뭐 7, 8천 주뿐이 없길래 아, 여기서는 이제 외국인 방향성도 안 나오고 얘가 지지할지 안 할지도 모르겠고 해서 그냥 관망만 하다가 결국은 이제 여기서 이제 프로그램이 들어오면서 이렇게 1% 넘는 수익을 주더라고요. 근데 이제 저는 여기서 보시면 1시간, 2시간, 3시간 넘게 기다렸기 때문에 와, 이건 안 되겠다. 여기서 3만 원을 던졌기 때문에 요 정도 2만 원 수익은 택도 없다, 더 달라 이 느낌으로 좀 버텼고요. 여기서 이제 좀 잘 지지하는데 보시면 이제부터 1시 반부터 본격적으로 프로그램 들어오거든요. 10만 주까지 넘었죠. 그래서 이제 프로그램 좀 믿고 좀 한 번 더 칠 것 같다는 생각에 좀 떨어지면 죽자 이 생각에 여기 떨어질 때 제가 한 타점 더 주었고요. 이제 여기서는 이제 죽기가 좀 애매모호하더라고요. 더 여기서 비중 늘리고 싶었는데 어차피 장시간 또 이제 얼마 안 남았고 괜히 주었다가 여기서 주어서 이제 거의 플러스 몇천 원이라서 만약에 던지더라도 마이너스 한 2만 원에 끝낼 수 있는데 만약 더 주었다가 마이너스 5, 6만 원 넘어가면 이제 손실이 커지니까 여기서 이제 한 타점만 주었고 결국은 이렇게 이제 마지막에 들어 올려줄 때 여기서 손절한 만큼 수익을 내고 나왔습니다. 그래서 결국은 여기서 비중 덜어낸 거 여기서 플러스 시켜서 결국 1273원에 마감을 했네요. 그래서 오늘 하루 종일 요거 물려있고 집중하는 바람에 다른 거 집중을 못했고요. 그나마 또 이거 보면서 했던 게 미트박스인데, 제가 이거 물려있는 바람에 집중을 되게 못했거든요. 일단 한번 이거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 일봉상 요렇게 제가 그었고요. 그리고 이게 보시면 오전에 요렇게 다 뚫어주고 요렇게 다시 이렇게 일봉상 이렇게 전고점을 다 뚫어주고 이렇게 다시 부수고 내려오더라고요. 근데 여기서 지지를 받고 다시 여기 일봉상 전고점을 딱 뚫는 거를 딱 보고 여기서 이제 매수를 하고 싶었는데 제가 에이비엘바이오 물려 있다 보니 제가 이제 두 종목 들고 있는 걸 엄청 싫어하거든요. 집중도 안 되고. 그래서 이거를 보고만 있으니 갑자기 6% 슈팅이 나와서 아, 이거 이제 끝났다, 이제 없다 이 생각에 그냥 구경만 하고 있는데 결국 지금 보시면 여기서 프로그램이 1시부터 주우면서 양전을 시키더라고요. 그리고 다시 음전했다 양전했다 음전했다 하길래 아, 여기서 지금 프로그램 뭔가 만들고 있네 싶어서 좀 지켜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양봉 세웠다가 다시 빠지고, 그래서 일단 하락 추세인 것 같아서 좀 지켜보다가 다시 양봉 세우고 빠질 줄 알았는데 여기서 이제 차트를 돌리더라고요. 양양양. 그래서 제가 여기서 좀 수상해서 이제 여기서 매수를 했고요. 그리고 에이비엘 바이오가 계속 이제 너무 비중도 들어가 있고 왔다 갔다 하니까 괜히 이 다른 종목으로 손실 보기도 싫고 이것 때문에 집중도 안 되니까 그냥 오늘 선택한 에이비엘 바이오로 그냥 끝내자 이런 마음에 이제 제가 그냥 본전 위에다 그냥 바로 던졌고요. 그리고 이게 여기서 이제 보시면 이렇게 딱 일봉상 전고점 딱 들어올 때 여기서 정말 사고 싶더라고요. 이게 이제 고점 여기 돌파로 갈 것 같고 돌파까지 얼마 안 남았고 일봉상 전고점도 뚫어줬고 거래량도 들어왔고, 아, 이게 진짜 여기서 들어갈까 말까 몇십 번 생각했는데 아무래도 이제 에이비엘 바이오 아직 정리 못한 상황이다 보니까 구경만 했는데 결국은 얘가 슈팅을 날렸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결국 이 한 종목 때문에 기회 비용을 일단 다 놓치긴 했는데 그래도 이게 만약 기회 비용도 놓치고 손실까지 났으면 속이 아팠을 것 같은데 그래도 손실은 안 나서 이거 놓친 거 그렇게 아쉽진 않더라고요. 그래서 내일부터는 좀 오전 매매를 좀 자중하고 12시 이후로 꼭 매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알람 눌러주시고 오늘 하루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. 저는 그럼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